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체크. <laughs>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갈 겁니다. 원래 좀 약간 시간이 좀 타이트해서 부랴부랴 영상 촬영을 하나 끝냈긴 끝냈는데 이게 또 노딱을 먹어버려가지고, 아 진짜. 노딱 먹어도 그냥 올리면 되긴 하는데, 노딱 먹으면 이상하게 올리기가 싫더라고. 약간 이게 키워드나 이런 걸 바꿔서 다시 재심사 넣으면 다시 바뀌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심사는 넣어놨고요. 그러면 일단 지금 시각이 오후 7시 33분이니까 앞으로 영상을 또 하나, 굳이 뭐 1일 영상 안 찍어도 되는데, <laughs> 씨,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오늘은 이번 영상은 어떻게 찍어도 노딱이 안 나오는, 그러니까 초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투자 얘기. 이럴 땐 무조건 투자 얘기 해야 되거든. <laughs> 그래서 여기는 투자 얘기를 하게 되는 건데, 오늘은 어떤 투자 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하다가 오랜만에 펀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펀드라는 상품, 분명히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건 투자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상품이에요. 그리고 대박은 나진 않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기준가를 분산함으로 인해 가지고 왜 10,000원씩 넣더라도 분산 투자가 중요하거든. 그런 이제 cost averaging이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런 기본적인 템을 추천하는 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인생이든 뭐든 간에 기본적인 걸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펀드 이야기를 하는 게 낫다 생각했고, 오늘은 펀드 중에서 <coughs> 기침 나온다. EMP펀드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남자한테 EMP라고 한다면 그게 생각나죠. 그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보면 science vessel이 날리는 게 이제 EMP 충격파 팍 날리면 이제 <laughs> 프로토스 배리어 다 날라가고, 그러니까 science vessel 하니까 갑자기 그 사이언스 배슬기 생각나는데, <laughs> 씨. 어쨌간에 여기 펀드에서 말하는 EMP 펀드는 뭐냐면요. 일단은 그 ETF managed portfolio 아마 맞을 거야. 그래서 굉장히 다수의 ETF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뭐 쉽게 말하면 초분산 펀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뭐 주식형 펀드라고 하면 국내 주식 종목들이 한 50개, 60개, 그래서 정말 작으면 20개 정도까지 압축 펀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옛날에 잠깐 반짝했던 펀드고, 보통 지금 펀드는 이제 뭐 한 50개, 60개, 많게는 뭐 100개씩 들어가긴 하는데, 문제는 국내 투자 펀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국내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지수가 박살나 버리면 그러면 다 같이 박살나, 그게 60개든 100개든 120개든 다 박살나는 말이야. 특별한 그게 없으면. 근데 이런 관점에서 이 EMP 펀드 같은 경우는 다양한 ETF를 편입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굳이 국내 주식이 아니더라도 해외의 뭐 다른 자산, 뭐 부동산 리츠부터 시작해가지고 해외 주식도 가능하고, 뭐 commodity도 가능하고, 뭐 EN 여러 가지 이 ETF는 굉장히 다양한 기초 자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게 가능한 게 초분산 펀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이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그 변동성 제어를 되게 강조를 하잖아요. 이렇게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 일반 투자자한테 심리라는 게, 아, 또 심리하니까 또 심리섭취 생각나는데, 씨, 뭐야, 씨, 오늘 다 나오네, 씨. 근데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뭔가 이제 낮은 변동성으로 움직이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관점에서 ETF로 이제 포트폴리오가 구성된 EMP펀드 같은 경우는 사실 완전히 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이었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EMP 펀드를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포트폴리오에도 하나씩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EMP 펀드가. 그래서 오늘은 이 EMP 펀드에 대해 가지고 이런 장점들, 아까 말한 것처럼 다양한 이게 글로벌 시장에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가 가능하고, 이런 것들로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낮은 변동성이 가능한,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까지만 들었을 때, 이까지만 들어도 이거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인내심이 별로 없잖아, 그치? <laughs> 인내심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 EMP펀드 네 말대로 충분히 좋은 거 알겠다, 초분산이고 좋은 거 알겠다, 그러면 씨발 뭘 가입해야 되느냐, 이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래, 이걸 가입해라 라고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자면, 우선은 제가 이렇게 EMP펀드 뉴스로 되게 많은 기사를 조회해봤는데 그럴싸한 표가 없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뉴스나 이런 것들도 자산운용사랑 연계가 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특정 구간에서 특정 EMP 펀드가 뭐 수익률이 좋다 그러면 그걸 중심적으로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펀드라는 거는 이러나 저러나 장기 수익률을 봐야 되는데, 근데 뭐 3개월 동안 요게 반짝 나가 그러면 그거 강조해서 올려놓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펀드 수익률에 사실 이게 3년 미만이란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뭐 1개월, 3개월, 1년 이런 거 별로 의미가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 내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EMP 펀드를 한번 싹 그 1년, 뭐 2년, 3년 성과를 딱 내서 표를 작성을 하려고 했는데, 아, 시간이 없네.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하나 들고 와야 되잖아. 그래서 그나마 들고 온 게 이 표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 표가 언제냐면, 기준가가 3월 30일 기준이에요. 올해 3월 30일 기준. 그러니까 반년 전이긴 하지만, 이 3월 30일이라는 날짜가 유의미한 게 왜 그러냐면, 그때 올해 3월달에 뭐가 터졌어요? 미 증시 완전 다 박살났잖아. 그래서 미 증시가 박살나면 글로벌 증시가 다 박살나게 돼 있거든요. 왜? 프로그램 매도가 다 쏟아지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 기준으로 성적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코덱스 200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말할 필요 없겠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ETF이기 때문에 요걸 보면 알 수 있어. 설정에 코덱스 200 메뉴에 있는 게 1조 9,123억 원이고, 그 당시 3월 30일 기준으로 1개월 만에 12%가 날라갔어. 12.5%가 날라갔고, 3개월 사이에 20%가 날라갔고 1년 기준에 마이너스 13.62%가 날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여기서 이게 뭔가 EMP 펀드를 하나를 추천하고 싶으면 저는 IBK 플레인 바닐라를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뭐 펀드 보수도 그렇게 약간 좀 높은 편이긴 해. 내가 봤을 땐 플레인바닐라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그 정도 값은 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IBK 플레인 바닐라를 봤을 때 이게 설정액이 이 당시에는 577억이었고 1개월 기준으로 코스피가 12.5% 날라갈 때 마이너스 4.45 날라갔고 1년 기준으로는 오히려 그렇게 글로벌 증시가 박살이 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9.1% 10의 수익률이 나왔다는 것들이죠. 아니 글로벌 증시가 박살났는데 어떻게 이런 것들이 가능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포트폴리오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실 따지고 보면 여기 있는 EMP 펀드들을 전부 다 동일한 선상에서 비교한 것도 무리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떤 펀드 같은 경우는 뭐 미국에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 어떤 펀드 같은 경우는 채권으로 들어가는 게 있고, 뭐 어떤 거는 이제 자산군이 다 다르잖아. 벤치마크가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벤치마크가 다른 펀드들을 모아놓고 비교를 한다는 건 사실상 의미가 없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런 거야. 미국 펀드 수익률이랑 한국 펀드 수익률을 비교를 하는 거란 말이야. 미 증시가 잘 나갈 땐 당연히 미국 펀드가 높고 한국 증시가 잘 나갈 땐 당연히 한국 증시가 높거든. 물론 한국 증시는 잘 나간 적이 없어. 지금까지 <laughs> 잘 나간 적이 없지만, 근데 애초에 이렇게 벤치마크가 다른 EMP 펀드를 다 모아놓고 비교를 하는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는데, 근데 이 여러 가지 EMP 펀드들 중에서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와 있고, 그리고 제가 항상 보는 게 그 구조를 본다고 하잖아요. 저는 펀드 구조를 봤을 때 이 IBK 플레인 바닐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일전에 추천했던 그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 같은 이게 배당주 이게 글로벌 배당 주식에 굉장히 많은 비중이 들어가 있거든요. 들어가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몇 프로 들었던 것 같은데 좀 까먹었어. 이런 것들로 이제 기본적으로 채우고 이 인컴 쪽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땡겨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뭐 주식 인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채권 인컴도 들어있고, 그리고 뭐 아마 그 인프라도 있을 거야. 인프라 쪽, 뭐 리츠 쪽도 있을 거야. 그래서 요걸로 일단 기본적으로 땡겨오고 나머지를 이제 여러 가지 전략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그런 구조거든요. 근데 뭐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냥 주식 비중이 제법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 리스크 컨트롤 되게 잘하고 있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기 플레인 바닐라가 네이버 블로그 하는 사람들 중에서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팀으로 움직이거든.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이 플레인바닐라 팀 중에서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핵심 멤버 중에 한 명이 저랑 동갑으로 알고 있어요. 저랑 동갑으로 아마 NH투자증권 출신인가 그럴걸? 그래서 그렇게 들었는데 뭐 지금 와서 보면 이제 플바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굉장히 성공적인 비즈니스 롤모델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거기로 그 팀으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이름을 단 EMP 펀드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설정액이 더 많아졌을 거야. 이게 지금은 많아졌고 잘 나가고 있는데, 보통 펀드 같은 경우는 설정액이 많아지게 되면 운용력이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이거는 EMP 펀드란 말이야. 그래서 대한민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에 들어가는 그런 펀드라고 하면 막 설정에 막 5천억씩 넘어가고 그러면 벤치마크화 되게 돼 있거든. 근데 이거는 애초에 그 투자 섹터 자체가 한국에만 들어간 게 아니라 오만 데 다 들어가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엔 포트폴리오로 승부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굳이 뭐 설정액이 지금 많이 늘어난 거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겁먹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여기 딱 요거 가장 펀드를 볼 때 핵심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성과는 위기 상황에서 그 리스크 컨트롤이 얼마나 잘 되느냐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IBK 플레인 바닐라는 거의 뭐 제가 이때까지 본 EMP 펀드들 중에서는 제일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뭐 혹시라도 뭐 이거보다 더 괜찮은 EMP 펀드가 있다 그러면 뭐 자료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할 것 같고요. 여튼간에 뭐 오늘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EMP 펀드 하나 추천한 이런 걸로 대충 후리고 <laughs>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여튼간에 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추천했던 펀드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여기 또 이제 연금 펀드나 이런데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면 분명히 나쁘지 않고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니까 약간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시면 분명히 나쁘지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좋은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